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 교과서 백십이 쪽에서 백십삼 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돌멩이 친구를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돌멩이 친구의 집을 만들어 보고 또 돌멩이 친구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만든 돌멩이 친구 분홍이와 땡땡이입니다. 여러분도 돌멩이 친구를 만들어 이름도 지어주었지요? 그럼 지금부터 돌멩이 친구가 좋아하는 것을 생각하며 돌멩이 친구들의 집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분홍이와 땡땡이는 수영하기, 그네 타기, 과자 먹기, 만화책 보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수영장, 그네가 있는 방, 만화책이 있는 방, 과자방을 만들었습니다. 또 쉴 수 있게 침실도 만들어 주었답니다. 선생님은 돌멩이 친구들의 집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럼 이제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이 만든 집에 사는 돌멩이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인가요? 집을 만든 뒤에는 학습지에 돌멩이 친구를 자세하게 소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